화폐 수집의 세계는 정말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여기는 한국 지폐나 동전뿐만 아니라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조금 다릅니다. 바로 북한 화폐입니다. 놀라지 마세요. 실제로 북한에서 발행된 오 원짜리 지폐 한 장이 해외 경매에서 약 삼백만 원에 낙찰된 일이 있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해프닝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흥미로운 역사와 정치적 상징성, 그리고 무엇보다 수집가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끄는 희귀성이 존재합니다. 해당 지폐는 천구백오십구 년에 발행된 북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중앙은행 발행 오원권, 김일성 초상 대신 노동자 농민 이미지가 들어간 초기 공산국가형 디자인으로 당시 북한 내부에서도 유통량이 적었고 이후 통화개혁으로 회수되어 남아있는 수량이 극히 드뭅니다. 게다가 이 지폐는 보존 상태가 거의 완벽했으며 미국의 한 화폐 수집 전문 경매 플랫폼에서 익명의 아시아 수집가가 약 이천삼백 달러, 한화 약 삼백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북한 화폐가 이렇게 높은 가격에 거래된 이유는 바로 정치적 폐쇄성과 역사적 상징성, 그리고 국제 희귀도라는 세 가지 요소가 결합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북한 화폐는 일반적으로 대외 반출이 어렵고 국가 간 거래가 제한적이다 보니 공식적으로 수입되거나 유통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집가들 사이에선 북한 지폐 한 장이 금보다 희귀하다는 말까지 있을 정도입니다. 특히 천구백칠십팔 년 발행된 김일성 초상화 시리즈나 천구백구십 년대 초에 유통되었다가 곧바로 폐기된 군사훈련용 위폐 방지 시범 지폐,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평양국제영화제 기념 일원권 등은 가격이 천차만별로 뛰고 있으며 보존 상태가 좋을수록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거래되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한국에서는 북한 화폐에 대한 인식이 아직 낮고 오히려 해외 수집가들이 이 분야에 더 큰 관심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치적으로 특별한 국가에서 발행된 화폐는 그 자체로 전 세계 어디서나 역사적 가치가 인정되는 수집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북한 화폐는 디자인 면에서도 매우 독특합니다. 일반적인 숫자와 그림뿐 아니라 공산주의 프로파간다, 군사적 상징물, 핵심 계층 인물 이미지가 등장하는데 이는 특정 시대의 사상과 이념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어 마치 지폐로 만든 역사책이라는 평가도 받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삼백만 원에 팔린 오 원짜리는 단순한 지폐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폐쇄된 체제, 이념의 변화, 시대적 상징이 담겨 있었고 그 상징을 세계 수집가들이 희소성과 역사성, 정치성을 동시에 인정했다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의 반전은 이 지폐들이 일부 한국 수집가들에겐 길거리 장터에서 단돈 삼천 원, 오천 원에 팔렸던 물건이라는 사실입니다. 정작 가까운 우리는 그 가치를 몰랐고 해외 수집가들이 먼저 그 가치를 발견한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당신이 가지고 있는 오래된 지폐나 동전이 그저 북한 것, 이상한 것이 아니라 세계적 수집가들에겐 수백만 원의 가치를 지닌 보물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북한 화폐, 단순한 호기심 대상일까요? 아니면 아직도 우리가 모르고 있는 숨겨진 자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혹시 여러분의 책상 서랍에도 그 지폐가 잠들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놀라운 수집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